쟤 좀 봐요. 손을 모으고 막 일어서서 짖는데 아주 귀여워요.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 봐. 쟤 왜 저래? 오랜만에 왔는데 엄청 반기네. 개껌 줘야지. 그리고 새로운 친구가 생겼어요. 너에게 줄 게 있다. 친구야. 일어서서 또 손. 군침 엄청 흘리네. 아, 뭐 이렇게 군침을 흘려. <laughs> 귀여운 놈. 일로와, 너. 이게 새끼 같은데, 이거 일어서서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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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서서 뭐하냐? 우와, <laughs> 이 귀여운 놈. <laughs> 이 귀여운 애기. 이 귀여운 애기. <laughs> 자. <laughs> 야, 나 설날이라 물량 폭주해서 엄청 바쁜데 너네가 너무 귀여워서 어쩔 수가 없다. 이거 완전 애긴데 얘는. <laughs> 아, 귀여워. 에이, 귀여워. 너무 귀엽게 먹네. 줄을 이렇게 여기다 길게 매놨어요. 그리고 집은 여기 있어요. 하나, 둘. 사자. 꼬마 사자. 냥냥냥. 다 먹었어? 벌써? 어, 벌써 다 먹었어. 꼬마 사자. 나 꼬마 사자, 너 벌써 다 먹었냐? 이게 갑자기? 갑자기 들이대? 응? 갑자기 들이대? 응? 응? 없어. 다 먹었잖아. 개껌을 찾는 한 마리의 하이에나. 군침. 야, 너 뭐 이렇게 빨리 먹냐, 조그만 놈이. 자, 먹는 거 봐. 먹는 거 보겠습니다. 또 식욕도, 저번에도 식욕 돋아서 밥 먹었잖아. 아, 귀여워. 귀엽게 먹네, 진짜. <laughs> 이 귀여운 아이. 야, 너 누구 믿고 이렇게 귀엽냐? 뭐 믿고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? 응? 너 뭐 믿고 이렇게 귀엽게 생겼어? 응? 야, 야, 너 뭐 믿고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, 진짜로. 야, 나 이제 배달하러 가야 돼. 배달 물량 엄청나. 설날에 택배 폭주했어. 설날 선물. 가야 돼, 이제. 너 왜 이렇게 귀엽냐, 근데. 까실까실 꼭, 응? 그, 남정네 수염처럼 까실까실 해가지고 요거, 응? 응?
아이, 귀여워. 누구 닮아서 이렇게 귀여워? 엄마가 누구야? 엄마 아빠가 누구야? 이렇게 귀여워? 응? 넌 진짜 너는 귀요미다, 귀요미. 네 이름은 귀요미. 이제부터 네 이름은 귀요미야. 손을 살며시 내 손 위에 얹네. 응? 아빠를 살며시 내 손 위에 얹어. 야, 너 진짜 너는 귀요미다. 넌 너무 귀엽다, 진짜. 야, 귀요마. 흑귀요마. 나 가야 돼, 이제. 너무, 너무 귀여워, 진짜. 야, 너 누구 믿고 이렇게 귀엽냐? 뭐 믿고. 이제 가야 된다니까. 애교 그만 부려. 응? 흑귀요마. 핵귀요미. 흑귀요미도 아니고 핵귀요미다, 핵귀요미. 아이, 귀여워. 이 누구 닮아서 이렇게 귀여워, 핵귀요미. 응? 살포시 여기다 발을 얹어가지고 떠나질 않네, 이거. 그리웠어? 사람이 그렇게 그리웠어? 응? 핵귀요미. 응? 핵귀요미. 야, 형 가야 돼. 너 고추야? 응? 나 형 맞네. 오빠 아니고 형이네. 야, 나 가야 돼, 이제. 가. 내려가, 내려가. 가게. 내려가, 임마. 미안해. 내려가. 갈게. 갈게. 밥 먹어, 밥 먹어. 너는 밥 먹어. 야, 꼬마사자와 핵귀요미. 야, 다음에 보자. 인사해. 안녕. 그래, 맛있게 먹어. 아유, 저 귀요미 저거.